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여러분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죠? 그러나, 이제 며칠 후면 다 끝나니까 조금만 힘내세요. 자, 교재는 시중에 있고요. 이제 데이 나인, 아홉 번째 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마스 루이스 데 빅토리아, 아, 자, 토마스 루이스 데 빅토리아, greatest Spanish composer of 16, 16세기에 위대한 스페인의 작곡가였는데, was born in the Avila, Tenaco, and as a boy, uh, 어린 시절에는 이제 uh, church choir, 성가대에서 노래 불렀고, when his voice broke, uh, 이제 목소리가 uh, 깨졌을 때는 uh, he went to Rome으로 가서, uh, uh, 로마로 가서 to study 공부하고 he remained in that city 그 20년 동안 그 도시에 머물렀습니다. Uh, holding appointments, 어떤 at the various churches, 음, 어, 다양한 교회에서 종교 단체에서 어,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포인트먼트. Uh, in Rome, 로마에서 he met the uh, palestina, uh, a famous Italian composer를 만 작가를 만났는데, and may even have been in his 그의 생도가 되었습니다. Uh, in the i f t e e n t 아, uh, 1580년대에 after becoming a priest, uh, 또 신부가 된 뒤에, 아, uh, he returned to Spain, 스페인을 돌아서, spent the rest of his life, 그 모든 인생을 uh, peacefully 고요하게 마드리드에서 보냈고, as a composer and an organist, 아, uh, 작곡가로서 그리고 오르간리스트로서, to the members of the royal uh, household, 그 mm. 멤버 뭐, 에게. Uh, he died in 1611. 그는 1611년에 죽었고, but his tomb, 그의 무덤은 uh, yet to be identified. Uh, 아직도, 어, uh, identified, 찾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것에 일차지 않는 거 하나씩 봐야 되겠는데, uh, 스페인으로 돌아온 후, 어, 사제가 되었다 자 이것은 일치하지 않고 어린 시절 보냈고 20년 보냈고 이탈리아 팔레스타인에 만났고 무덤은 아직 확인되지 않고 아직도 찾는 중이고 어. 자 자그 다음에 사제가 이 순서가 바뀌었죠. 자그 다음에 음, uh, the boy the above uh, the above 위에 그림은 그래프는 shows the number of the medals 메달 수를 보여줍니다. in by the top five country 2016년 여름 올림픽 게임에서 어 uh, 최상위 다섯 나라에 의해서 얻어진 어, 그 메달 수를 보여줍니다. Based on the medal counts, 어, 메달 수는 어, International Olympic Committee에 의해서 어, 기초를 두었고, of the five countries 다섯 나라 중에서 어, United States 미국은 Uh, the most medal in the total uh, about the 120 1 2 0 개로 최고 은메달 수를 갖게 됐습니다. When it comes to gold medals, 금메달로서는 uh, 그 uh, uh, 영국이 more than uh, China 보다 더 많았고 the China, Russia and Germany 독일 같은 데는 은메달. Uh, 각각 은메달을 실버 메달보다 더 적었습니다. 자 골드 메달이 투니 실버 메달보다 적었습니다. 아, the number of bronze medal 동메달의 수는 미국이 받았던 동메달 수는 less than twice the number of bronze medal o n by 독일이 받았던 것의 두 배가 적습니다. Each of the top countries, 그 다섯 최고의 나라 중에 각각은 4 0 메달 토탈이 4 0개 정도 이상이었습니다. 자, uh, the number of bronze, uh, 브론즈의 숫자는 미국이 받았던, 자, 미국 볼까요? 미국이 받았던 브론즈의 색깔. 색깔은 독일. 독일, 젊은이. 어, 독일이, 여기 15개죠. 두 음, 어, 배. 보다 적었다. 두 배보다는 적었다. 두배 해봐야 열다섯 개, 두 배는 삼십 개죠. 그거보다 적은 게 아니고, 그거보다 많았죠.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Save Energy Video Contest. 아... Save Energy Video Contest, uh, Create a 30 Second Video, 30초 분량의 비디오를 촬영해 오세요. That encourages students to save energy in their everyday life, 일상생활에서 학생들이 에너지 절약을 할수 있도록 uh, The contest is open to middle and high school students, 중고등학생들한테 이것이 열려 있고 uh, 이 비디오들은 제출되어야 됩니다 3월 13일에서 Midnight on April 4월 6일 Midnight 자정까지 To win the awesome prize 라고 대단한 상품이 있습니다 자상품 보면 Digital camera for 5 winners 다섯 어, 명을 선택해서, 음, 디지털 카메라를 주고, 어, $100 gift card for each winner 어, class. 각 방면에서, 어, $100의 상품권을 주고, 어, winning videos, 어, 수상 비디오 작품은, 어, Green Planet라는 방송 TV에 프로그램에서 출연할 것이고 방영될 것이고 check out www. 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일치하는 것이라고 랬잖아요 수상작은 방영된다그랬죠 1분짜리가 아니고 30초짜리 중고등학생들 이런 것까지 다 됐습니다. Um, CVL, uh, Valuable, uh, 배구, 배구 캠퍼, 2018 CVL, uh, College Valuable, Valuable uh, League. 전 o Nii is a hosting a camp, uh, high school 학생들을 위하여 1월 23일에서 27일까지 문을 개방합니다 트레이닝 프로그램은 어, After a brief skill test 간단한 기술을 체크한 뒤에 어, 그 참가자들은 trained based on their level 자기들 수준에 맞는 훈련을 받을 것이며 베이직 레벨은 서빙 r v i 하고 토싱 하고 스파이킹 하는 것 어드밴스드 레벨은인디비주 v 플레이 a and the team strategy 이런 거를 배웁니다 어, 개인 경기와 어, 팀 전략 이런 거를 배우게 됩니다 daily schedule 어, 9 a.m. 11 a.m. 어, 오전 9시에서 11시까지 one-on-one skill training 1대1 수업을 해주고 어, 1 p.m. to 4 p.m. 오후 1시부터 오후 4시까지는 어, 연습 경기를 하는 시간입니다. 노트 자 중요시 일 것은 어, 참가비가 100달러입니다. 자파티스펀트 참가자들은 리시브 발리볼 어, 배구공을 선물로 받을 것이고 캠프 티셔츠도 받을 것입니다. 칼리지 발리볼 플레이 선수들이 방문해서 여러분 참가자 전원에게 파이널 데이 오브 더 캠프의 마지막 날에 예, 출연해줘서 어, 코치를 해줍니다. For more information, visit 자 웹사이트를 방문하세요. 자 이것은 일치하지 않는가? 오전는 연습 경기 하는 게 아니죠? 예, 오전는 개인 경기예요, 개인 훈련. 자 여러분 정말 수고가 많습니다. 힘내시고요. 꼭 재생목록, 신덕식 영어 재생목록에 들어오셔서 단기 수능 유형편과 어법편을꼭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